안녕하세요. 충북시청자미디어센터 더모아 라디오 제작단 박정은입니다. 불꽃놀이는 화려하고 즐겁지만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? 불꽃이 터질 때 발생하는 미세먼지와 유독가스는 대기오염을 유발하고 폭발음은 야생동물에게 스트레스를 줍니다. 또한 불꽃놀이 후 남는 잔해물과 포장재는 토양오염과 쓰레기 문제를 악화시키며 강이나 호수로 흘러들어가는 잔여물은 수질오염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이제는 드론쇼나 LED 조명 같은 친환경적인 대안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다음번 불꽃놀이를 볼 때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한 번쯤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? 작은 생각의 변화가 더 나은 환경을 만듭니다.